자, 아프리카 생방송 유튜브 봐주신 분들 안녕하세요, 티비입니다. 자, 일단 캠 좀 끄겠습니다. 어, 지금 다들 이제 불편하실 수도 있으니까. 자, 오랜만에 돌아온 직변 <laughs> 영상입니다, 님들. 자, 오늘 신규 캐릭터 아처가 나왔습니다. 이미 다 벗겨졌습니다. 이제 미리. 예전에는 도제부터 벗기고 시작했는데 이제는 하도 직변을 많이 해서 미리 다 세팅해놨습니다. 예. 어... 이제 제 채널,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직변을 좀 많이 해요. 많이 하기 때문에, 자, 신규 캐릭터가 나온다고 했을 때 저번에 홍련을 안 가가지고 어, 대잡, <laughs> 대잡이라니, 홍련을 안 가서 좀 후회를 했거든요. 자, 이번에는 제가 아처를 보기도 전에, 효율 보기도 전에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 좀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레벨 육십, 뭐 육십 렙까지, 칠십 렙까지 찍으면서 좀 봤는데 어, 나쁘지 않아요. 생각보다. 어, 생각보다 나쁘지 않기 때문에, 자, 바로 직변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제대로 보기도 전에 그냥 보고 나서 제 표정을 보시면 좋은지 안 나쁜지 보고 판단해주세요. 아처가 좋은지 나쁜지는 바로 직변하겠습니다. 예. 일단 레벨 교환권. 안돼! 아, 씨. 야, 바꿉니다. 아, 근데 진짜 아직 검증이 안 돼가지고, 아직 검증이 안 돼서, 아, 씨. 바꿀게요. 아, 쳐보라고. 예. 바로 바꿨습니다. 예.
훈련은 역시 액튜브죠.
자, 바꿨고요. 자, 바꿨고. 안 돼! 기술 추출 바로 들어갈게요. 자, 기술 추출 바로 들어갑니다. 안 돼! 아, 계승만 있는 거 맞습니다. 도제 일단 스킬 먹이면 됩니다. 이거 하고 창고에 있는 거 먹이면 됩니다. 제가 지금까지 깠던 것들. 어, 뭐야. 아니야, 펄은 별로 이제 미리 예전 거 사놔가지고, 예전에 사놓은 직변권 있어가지고 별로 안 들어요, 생각보다. 지금 또 할인 이벤트도 해가지고. 자, 일단 그리고 이렇게 또 기술 추출을 뺐고, 제가 원래 사냥을 하면서 실수로 깐 기부, 교본이 있습니다. 얘를 다 먹이면 돼요. 얘네 다 먹이고. 그럼 몇 렙 될까? 다 육 렙이네? 어차피 얘는 이제 부캐로 쓰면 돼. 어, 부캐로 쓰면 돼요. 자, 이거 다 했고, 주무기, 보조무기 이제 다 했죠? 어, 별자리에서 보자. <laughs> 야, 그리고 내 의상! 아, 나 씨부레 의상 이십오짜리인데. 아, 얘는 이십이. 아, 안 돼. 자, 자, 누적 경험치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좋은가요? 삼조 오천억 원. 삼조 오천억. 자, 구십사 레벨. 네? 의상이요? 뭐가요? 왜, 뭐 그냥 가냐고요? 왜, 왜, 왜? 다 옮겨, 옮겨왔는데? 다 옮겨왔는데? 보, 어, 옮길 것도 있나? 제가 놓친 거 있나요, 혹시? 님들? 다 옮겨왔어, 이미. 자, 일단 기술. 다 했고, 아, 다 하면 되고. 어, 펄가번호 들어갑니다. 아, 스택 실현 이거 미리 할게요. 이거, 이것만 미리 할게. 미리. 어, 배웠다, 배웠다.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무기, 보조무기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무기 보조무기. 어, 팔십삼이면 솔직히 레벨 교환권 사는 게 나아. 이게 성수값이 그 이상이 들어요. 레벨 교환권보다. 어, 팔십삼이면. 자, 바꾸겠습니다. 진단델리언 석궁. 어? 야, 잠깐만. 야, 왜 각인 이게 원래 이게 이렇게 뜨나? 야, 야, 잠깐만. 나 이거 뭔가 불안한데? 이게 맞나요? 원래 이렇게 떴나? 어? 걱정 no no죠? 어, 그쵸. 아니, 원래 떴나? 아, 원래 떠요? 어, 아니, 제가 오랜만에 해서 그런 게 아니고, 오랜만에 해서 그런 게 아니고, 혹시나 이제 좀 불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미리 이렇게 말한 거예요. 어, 아니, 아닙니다. 어. 어, 이렇게 어차피 나오잖아요. 그쵸? <laughs> 아, 괜히 쫄았네요. 예, 바로 바꿀게요.
프로직별로 맞음.
어. 아니, 너무 오랜만에 해서, 예. 예, 아, 자, 이렇게 바꿨습니다. 좋아요. 그럼 보조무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아, 저번에 한번 대인 적이 있어가지고, 예. 아, <laughs> 아, 저번에 한번 대인 적이 있어가지고, 혹시나 해가지고. 자, 이렇게 하고, 바로, 이제 바로 옮겨왔죠? 자, 그러면, 어, 이제 풀트럭 한번 보겠습니다. 어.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풀트럭 이만 칠천삼백팔십삼이 되는데, 이게 다 의상이 없어서 그래, 지금. 의상이. 아, 그리고 기술 추출도 하고요. 어, 기술 추출도 하고. 자, 이거 한꺼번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긴 거 작같다고요? 의상 좀 빨리 채울게요. 예. 은하 괜찮습니다. 예. 자, 사백 개 이렇게. 사백 개, 사백 개. 자, 광원성은 다 옮겨왔어요, 이미. 어, 광원성 다 옮겼습니다. 아, 사억 칠천 드네요. 음. 자, 이렇게 했고. 십 렙이요, 십 렙. 오십. 자. 자, 하나씩 다 올려보고 또 이제 그 다음에 볼게요, 또. 아, 그리고 지금 제가 궁금했던 게 아까 이제 화살비를 안 써봤잖아. 화살비 한번 써볼게, 바로. 일 타고 추가. 어, 화살비 한번 써볼게. 아, 이거는 그게 아니네. 계열이 아니네. 화살비. 실비 안 줘. 어? 야, 뭐야? 아, 잠깐만. 이러면 추노 딱 한 다음에. 아, 근데 왜 이렇게 길어? 사냥에서 안 써, 아, 사냥에서 쓰면 안 될 것 같아. 어, 오, 근데 생각보다 좀 긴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쿨이 좀 길어요. 생각. 음... 쟁용이긴 합니다. 사냥 스킬 아니에요. 음. 자, 이렇게 하고 사냥 한번 볼까요? 자, 의상 하기 전에 사냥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냥 세팅으로. 초승달. 오, 괜찮은데? 아닌가? 야, 잠깐만, 사냥 괜찮은 건가? 내가 도제를 봤다가 이거 해서 그런가? 야, 좀 밀린다. 그리고 생각보다 밀리는데요? 아, 잠깐만. 아이씨. 야, 왜 생각보다 밀리는데? 아, 잠깐, 얘네들 안 찍었구나. 아, 아닙니다. 아직 얘네들 안 찍어, 안 찍어서, 어, 아직 안 찍었어요. 아, 표정 괜찮습니다. <laughs> 아, 얘네들 안 찍어서 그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아까 저, 아까 호박 때문에, 호박이라서 그런가? 그치, 얘네들 안 찍어서 그렇지. 아, 연대랑 비슷하다니요. 뭔 소리예요. 아닙니다.
표정 관리죠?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정말 그것 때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스마일 첫날이니까 스마일. <laughs> 피읍 이제 피읍 두 개일걸요? 저 빗발치는 화살 저기. 잠깐만. 이꼬리 고정할게요.
홍련까지 마흔여덟 시간 전.
아, 홍련 안 갑니다. 예. 자, 이렇게 하고 제가 생각하는 사냥 스킬이 이거거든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볼게. 볼게. 이거 잘 잡아. 오, 확실히 스킬 올리니까 잘 잡아요. 아, 근데 점점 뒤로 밀린다 이거. 야, 이거 헌터랑 똑같아 이거. 야, 뭔 스킬 때문에 밀리는 거지 이거? 야, 점점 뒤로 밀려요 이거. 발차기 넣어보라고? 아, 그럴까? 오히려 발차기 넣어볼까? 아, 야이씨, 달지도 않아. 발차기 이거 쓰레기야. 그냥 버려 이거. 스킬 하나 빼야 된다고? 말도 가려면 뭘 뺄까요? 아, 잠깐만. 아, 잠깐, 내가 아까 여기서 몰아치는 화살 이거를 좀 넣은 것 같은데? 잠깐만, 얘를 좀 빼볼게요. 어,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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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치는 화살 빼볼게. 아, 아, 사냥이 일단 님들 잠시만요. 다시 할게요. 되지. 비상. 나무결석 이거 빼고, 이거 빼고, 무적기 빼고. 만개는 필수죠? 예, 만개는 필수 맞아요. 은총도 빼볼게요. 다섯 개 이렇게. 오오, 아, 아직 모릅니다. 이제 첫날이니까. 음. 아니, 첫날이니까. 음. 자, 이런데 여기, 여기서 한번 해볼게. 아, 표정 왜요? 아, 왜? 표정. 어, 여기서는 안 밀리는 것 같은데? 여기 괜찮은 것 같은데요? <laughs> 여기서 안 밀려요. 어, 여긴 괜찮네. 아, 잠깐 뒤로 약간 밀리는 것 같은데. 오케이. 아, 이런 안 합니다. 오래 할 거예요. 아, 근데 평타를 친다.
다음 주 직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속사를 넣어야 되나, 이거? 평타를 치는데 속사 한번 넣어볼게.
아, 아 잠깐만. 아, 충전했다가 잠깐만. 얘 때문에 좀 밀리는 것 같아요. 돼지. 얘를 좀 빼고 속살을 넣어볼게 차라리. 어, 얘 때문에 뒤로 좀 밀린다. 어, 돼지를 빼고 스킬 네 개로? 아, 얘도 빼고 스킬 네 개로 한번 해볼까? 오케이, 스킬 네 개. 아, 근데 평타를 치는데? 아, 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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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근데 뭔가 딱 그 왜 선들이 좀 있냐? 어, 이, 아, 평타 친다, 이거. 네 개 스킬 하니까 평타 쳐요. 한 대씩. 아, 그래요? 몹 더 많이 잡아? 평타 치는 스킬이? 어. 오, 좀 움직이네요. 음. 자, 그리고 의상 한번 만들어 볼까요? 예, 의상 한번 만들어 볼게요. 뭐, 그, 의상은 뭐, 잠깐만. 아까 여기서 의상 주지 않았나? 아, 여기 줬다. 아, 근데 나 의상이 없어.
원하는 물건을 찾을 수 없.
야, 야, 한 번밖에 없는데? 아이씨, 여기서 합성 되나? 야, 한 번밖에 없는데? 아이, 손절이라니. 오케이, 좋아! 한 번에 가자! 한 번에! 아! 아. 좋아! 가자! 한 번에! 아, 십팔. 이런 십팔. 그거요? 그거 다른 캐릭이 있어요. 아, 요, 아, 고민된다. 아, 고민된다. 아, 고민된다. 쓰리, 투, 원, 가자, 그냥! 유물, 아이브라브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알라브도 괜찮고, 아라이브도 괜찮고. 후! 아니, 이런 씨. 아니, 씨. 원래 십팔이었잖아! 야, 이, 어, 내 전선무기 한 개! 일단 이거 대충 낄게요.
에스아이피에이엘.
나중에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고, 음, 의상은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아, 근데 외형이 이게 기본 아까 그 의상이 나은데. 어, 기본 그 의상이 나은데. 아이씨. 자, 일단요, 님들 사냥은 요 정도 한번 보고요. 제, 피입 쪽 한번 괜찮을까 한번 볼까요? 피입 쪽? 어, 피입 쪽. 지금 풀투가 이칠사오팔입니다. 이칠사오팔. 오케이. 자결 좀 오십 분! 나한테 한 대만 맞아, 맞아주실 분. 아, 왜 노답이야? 아니야. 아, 일단 한 대, 일단 스킬 한번, 그냥 기본 스킬만 한번 보자.
지엠 선물 상자 무제한으로 모을 수 있나요?
자, 일단 제가 좀 빼고, 스킬 좀 맞아주실 분? 어, 그거 사냥하면 나온대요. 랜덤으로 나오는 거예요. 아니야, 그냥 일단 스킬 맞는 모션이라도 한번 봐야지. 어, 야, 너프야, 너프야, 올 수 있냐? 잠깐 스킬 일단 한번 기, 깡지님 한번 때려볼게. 아, 잠깐만. 아, 이게 아닌데. 어, 아니, 잠깐만. 이게 너무, 너무 그건데? 어, 죄송해요. 아, 이러려고 한 건 아닌데. 아이씨, 근데 잠깐만. 아. 어? 야, 너프, 야, 방금, 야, 너프 스킬 한 대 이렇게 된 거야? 너프야? 야, 한 대, 잠깐 부활해봐. 힘들. 오케이. 어, 야나 양아치님. 아, 잠깐, 이거 스킬 졸라 센 거 같은데? 아, 근데 왜 뒤로 밀리냐, 이거? 사거리가 너무 짧다고? 아니, 근데 이게, 님들. 어이씨. 내가 연, 지금 연기를 못해서 그러는 것 같아. 그치, 나 연기를 못해서 그러는 것 같아, 지금. 아, 스킬 자체는 센 것 같거든? 잠깐, 잠깐만. 오! 오. 야, 이거 딜은 졸라 세다. 어이씨. 일, 이만 누르면 된다 했다고? 오! 오, 느낌은. 오이씨. 야, 이거, 잠깐, 이거 사거리 좀 볼게요. 아, 여기, 안다. 여기서 한번 때려볼게. 아, 안다! 어, 아, 여기까지 다네?
어? 야, 이건, 이건 단다. 어, 조금 이건, 이건 사거리가 좀 있어요. 그리고 이거 빗발치는 화살. 오! 오. 아, 근데 이게 연계를 지금 모르겠다. 아, 근데 이게, 와, 근데 님들 왜 이렇게 많이 왔어요, 다들? 다들 왜 이렇게 많이 왔어? 아니, 이게 스킬이 근데, <laughs> 아이씨. 아, 저 스킬들이 근데 왜? 오, 뭐야, 이거. 이씨. 어, 근데 잠깐만. 아씨. 이게 무, 이게 슈아거든요? 이게 무적이고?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아니, 근데, 아니, 근데, 근데 스킬 연계가 딱딱 이거 하고, 이렇게 하고, 아니, 이게 왜 이렇게, 아, 딜량으로 볼 땐 괜찮거든? 딜은 괜찮거든? 근데 연계기가 내가 지금 몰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어, 아, 양악이라니. 아, 지금 내가 뭔데 몰라서 그런, 아, 이게 스킬이 다 띄엄띄엄 이렇게 나가는데? 어, 딱 스킬 쓰고. 아, 이게 스킬. 아, 이, 이 싸움 여는 거요? 그냥 근접했다가 이렇게 딱 하면서 바로 무적기 한번 쓰고 바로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근데 스킬이 너무 다, 어, 어, 그, 그니까요. 아, 내가 한번 투력을 좀 낮춰볼까? 잠시만. 음... 스킬 간 delay가 너무 커요, 일단. 지금. 에이디님 말한 일이일이요? <laughs> 아니, 일단 스킬 간 delay가 너무 커. 지금, 잠깐만. 너무 커. 초밥도 한번 줄여볼까? 아, 근데 초밥 줄이는 거 좀 그런데. 휘장을 빼보자. 휘장 빼면 투력이 이만 사천이거든? 눈건님, 저 투력 어떻게 되죠, 지금? 눈건님 투력이? 어. 속사 아니면 빗발이요? 속사, 빗발, 속사, 빗발. 속사, 빗발.
이만 사천사백이거든? 아니 속사가 이게 슈아 스킬인데, 슈아 스킬인데 이게 님들, 아니 짤짤이 짤짤이라 치고는 너무 빠르게 이동하여 적의 속공을 발사한다. 근데 속공이 발사가 진짜 딱총 그냥 말 그대로 그건데. 어, 투기당한 미적용이지, 그치? 아니 이게 근데 너무 이게 스킬이 이동하면서 이게 지금 그냥 한 번씩 한 번씩 쏘라는 건가? 이게 지금? 단명 느낌이야. 맞아, 단명 느낌. 그 다음에 이게 빠른 거거든. 어, 이, 이런 식으로. 그리고 딜 자체는 얘가 지금 졸라 세요. 어, 이것도 피하면서 어, 단명장 느낌으로. 아, 이게 상대가 속사가 상대 이게 그거잖아. 기절이니까 어, 어, 단명 같은 느낌으로 쓰면서 상대 기절시키면서 이제 대지, 이제 대지 자체가 이제 넉다운이죠. 어, 대지 자체가 넉다운이니까 딱 기절시키면서 넉다운 시키고, 어, 이렇게 시, 시키고 나 눕힌 다음에 바로 이런 식으로, 어, 상대 눕히고 이제 상대 눕힌 다음에 바로 빗발치는 화살이나 이제 몰아, 어, 몰아치는 학, 이게 지금 딜이 엄청 세니까 이게 제일 센 거니까 천 퍼센트인데 근데 천백 퍼센트. 어, 그러면 상대 눕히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이런 식으로 한방 딜을, 그쵸, 한방 딜을 이렇게 빠지면서, 어, 이것도 너, 이것도 바운드예요. 이것도 넘어지니까. 그러면 잠시만, 이거를 그냥, 어, 무적기 쓴 다음에 이 빗발치는, 아니, 무적기 쓰면서 지금 이 몰, 아니 잠깐만, 어, 잠시만요. 화살비 요, 여기를 냅두고 얘를 속사를, 속사 자리를 이런 식으로 하자. 몰아치는 화살 바로 그냥 얘를 써버릴까? 속사는 그냥 밑에 딱 냅두고, 그러면 얘를 넘어뜨리고 바로 이런 식으로, 어, 무적 넉다운. 무적 넉다운이 나온 것 같은데? 그쵸? 무적 넉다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무적 넉다운. 아, 근데 얘가 뒤로 빠진단 말이야 지금. 거의 뒤로 빠지니까 어, 와, 씨. 아, 이런 단명 진짜 단명 느낌이에요. 봐봐. 속사가 속사가 진짜 단명 느낌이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상대 이제 근접하면서 바로 빗발치는 화살이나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넉다운 시킨 다음에 얘 이런 식으로 딜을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진짜 단명 느낌이네. 앞으로 속사 땡기고 딱 이렇게. 어, 아니 뒤로 빠져도 되고 속사로 뒤로 이렇게 빠져도 되고 무적기로 뒤로 빠지면서 해도 되고. 그치? 어. 어, 맞아 맞아. 뒤로 빠지는 게 낫지. 앞으로 가는 것보다 속사로 뒤로 빠지면서. 아, 근데 이러면 속사를 그냥 여기다 해야겠다. 이거 몰아치는 화살하고 속사를 여기다 하면서, 아니 무적기로 이렇게 뒤로 빠지면서, 아 그러니까 무적기로 뒤로 빠지면서, 잠깐만. 아, 속사 여기 여기도 있네. 내가 지금 못 뺐지? 아니요, 아이 잠깐 무적 했고 속사 있고 화살비를 화살비. 그러니까 속사로, 아니 그 무적기로 뒤로 빠지면서 또 이제 어 이런 식으로 계속 하면서 견제 때리면서 이 상대 바운드 스킬 이거 넣어야겠네. 그치? 어, 이런 식으로 속사 무적기 연계 가능하네요. 보니까 뒤로 빠지면서, 아이씨 잠깐 무적기 하면서, 근데 무적기가 쿨이 길어. 그러면서 뒤로 이렇게 어 네 번, 네 번 딱 보면서 간 보면서 이런 식으로. 단명 무적기. 그니까 그쵸 그쵸. 단명 무적기. 아니 속, 이거 속사로 뒤로 빠지면서 딱 두 번 가능하잖아요. 그쵸? 이게 어 두 번 가능하잖아. 그러니까 속사로 이렇게. 아우 야 근데 왜 뒤로 안 가냐 이거. 아이씨. 어 이런 식으로 그냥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속사로 이거 빠지면서 뒤에 노리면서 무적기로 한 번 더 빠지고 바로 이거 상대 바운드 이 스킬 뭐야 뭐야 대지 대지로 대지로 해도 되고, 그 다음에 몰아치는 화살. 그러니까 대지를 여기 옮겨야겠다. 몰아치는 화살을 그냥 더 먼저 해야겠다. 이게 딜이 세니까 대지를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바로 빗발치는 화살 넉다운. 이것도 넉다운이거든요. 어 근데 넉다운이 엄청 많네. 얘도 넉다운이고 얘도 넉다운이고 얘도 넉다운이야. 어. 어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아 이거 다 하면은, 이거 다 하면 바로 그거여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딱 진짜 단명 느낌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아 근데 이게 사거리가 <laughs> 씨부레. 아 얘를 먼저 해야겠다. 얘가 너, 얘도 넉다운이니까 얘가 사거리가 그나마 길거든. 빗발치는 화살이 사거리가 기니까 이런 식으로 해야겠다. 얘 몰아치는 화살, 어, 몰아치는 화살, 빗발치는, 어, 이런 식으로. 얘가 사거리 그나마 길거든요. 어, 그나마 기니까 바로 어, 이런 식으로. 투기장이요? 투기장은 근데 이제 슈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게 조금 애매할 것 같은데. 어, 다 이런 식으로.
아, 근데 이게 어렵다. 이거 뭐, 이게 또 수학이 있고. 아, 어려워, 어려워. 우욱한테 쓸릴 것 같다고? 아니, 이게 소리 졸라 탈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아, 네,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 어? 아, 사냥은 일 점 오 티어까지 무조건 갈 것 같아. 사냥 빨라요. 아니, 뭐야, 이거. 어.
액티브님 항상 방송 보는데 박서준 닮은 거 같아요. 너무 잘생겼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일단 요 정도까지만 자, 한번 하죠. 설명드리고. 야, 근데 왜 이렇게 피가 빨리 많이 나냐? 반란 아니라 그런가? 반란, 반란해야 되나? 피가 졸라 많이 나는데? 아, 잠깐만. 아, 이 무기가, 씨. 아처요. 일단 연습이 좀 필요할 것 같아. 어, 제가 봤을 때는 연습이 일단 필요할 것 같고, 지금 영상은 요 정도까지만, 아처에 대한 그 직변 영상은 요 정도까지만 올리고, 이제 스킬 가이드 영상은 다음 영상에 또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일단 아프리카 생방송 지금 보시는 분들은 계속 이어서 보시면 되고, 유튜브 쪽 올리시면, 올리, 보시는 분들은 다음 영상으로 스킬 가이드 영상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심마온 오프도 알려주세요.
요 정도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